자, 다음과 같이 에프엑스가 이렇게 마이너스 일 이상으로부터 정의가 되어 있는데 또 확실하게 그릴 수 있는 부분이 이차함수로 있으니까 저 부분부터 일단 그려서 판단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마이너스를 여기서 잘라버리고 여기 육 요 정도 잡고 거기다가 그래프를 여기 간단하게 그려보면 영이랑 육이 절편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다. x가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계산하면 음, 마이너스 칠 정도 나오네요. 혹시 모르니까 뭐 체크해놓고요. 어쨌든 다음같이 이렇게 에프엑스가 나타나는 거고, 자, 오른쪽으로는 로그 함수가 그려진대요. 근데 요거는 원래 일 콤마 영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함수인데 양수이니까요. 근데 지금 x축으로 오만큼 밀었으니까 이 점을 지나겠네요. 근데 얘는 변동되네. 이렇게 그려질지 이렇게 그려질지 이렇게 그려질지 개형은 잘 몰라요. 어쨌든 이 점을 지나면서 그래프는 뭐 대략적으로 뭐 이렇게 그려진다. 이건 몰라. 얘는 고정. 자, 이랬을 때 지금 t가 양수가 되도록 하는 티 마이너스 일부터 t 플러스 일까지 잘라서 최대값을 보고 싶다 이거예요. 자, 그럼 여기서의 최대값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움직여보면서 생각하는 게 좋아요. 자, t가 영일 때부터 생각해봐요. 영이면 마이너스 일이겠죠. 요 구간이. 그러면 영이면 또 오른쪽은 일이겠죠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. 그럼 최대값은 뭐가 나와요? 요게 나옵니다. t가 몇일 때? 영일 때. 그럼 t가 영일 때 최대값이 얘가 나오는 건데 제가 조금 무리해서 t에 대한 함수도 여기다 그냥 덧붙여서 그려볼게요. 그럼 얘가 만약에 지금 t가 영이라고 생각하면 t가 영일 때는 요거랑 y값 똑같은 게 나옵니다. 약간 느낌이 이렇게 한 칸 미는 느낌? 다시 한 번 더. 이게 이렇게 이동된다고 생각을 하면 요거 역시도 마찬가지 같이 이동되면서 한 칸씩 따라오겠죠. 왜냐면 t가 지금 여기가 영일 때 나타나는 값이면 t가 이만큼 조금 움직였을 때 나타나는 y값도 이렇게 조금씩 움직일 거 아니야. 그렇기 때문에 t가 각각 움직이면서 너를 따라서 계속 가겠다라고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. 요거를 마치 평행이동한 것처럼. 그러다가 t가 몇이 되는 순간, 이거 쭉 넘어가서 축이 삼이죠. t가 이렇게 쭉 넘어가서 일이 되는 요 순간에는, 자, 일 대입해보면 영부터 이, 아니죠. 이를 대입해보면 일부터 삼까지 요 구간 안에서는 최대가 또 삼에서 이렇게 발생하다가 이거를 딱 넘어가는 순간부터는 최대가 여기서만 계속 고정적으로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t가 일이 되는 걸 경계로, 맞죠? 일부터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때의 최대값은 계속 너의 축과 똑같은 값이 나온다. 이게 결국에 지금 지티라는 그래프를 그리는 겁니다. 여기가 t축인 거야, 따지고 보면.
이해했죠? 자, 그럼 또 경계가 어디서 변동이 되는지 볼게요. 이렇게 쭉 넘어가다가 이 왼쪽에 있는 티 마이너스 일이 삼, 딱 삼이었을 때를 생각을 해봐요. 즉 t가 몇이었을 때죠? 사였을 때겠죠. 그럼 t가 지금 딱 사가 되는 순간까지는 계속 이렇게 똑같았을 거야. 그러다가 t가 사보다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 왼쪽에서 최대가 나오는데 그 값 역시도 한 칸씩 약간 밀리듯이 이렇게 떨어져서 가겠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이해하겠죠? 자, 그러면 그때 나타나는 값들이 몇인지를 한번 찾아보면 요거 x가 일이었을 때 값이 오니까 오. 오부터 시작해갖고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. 근데 그렇게 그려놓는 이제 지티라는 그 그래프의 최소값이 오였으면 좋겠대요. 이게 무슨 말이야? 지금 내가 초록색으로 그리고 있는 이 지티라는 그래프가 너가 지금 오인데 최소값이 오라는 건 이거보다 무조건 다 위에서 그려져야 된다라는 거잖아요. 그럼 그렇게 되기 위해선 이 오른쪽에 있는 로그 함수를 어떻게 조정해야 되는지 생각하는 겁니다. 이해했죠? 자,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일단은 이거를 티 마이너스 일과 티 플러스 일을 같이 막 이동되면서 이렇게 오다가 만약에 이 순간이 딱 되면 최대는 아직도 여기죠. 근데 얘가 이렇게 전환이 됐어. 이렇게 쭉쭉쭉. 그럼 여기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나타날 거야. 그럼 최소값이 어떻게 돼요? 오보다 뭔가 좀 더 떨어질 것 같죠. 그럼 뭔가 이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는 것보다 좀 더 어떻게 그려져야 될 것 같아? 위쪽으로 좀 올라가서 그려져야 될 것 같아. 그래서 티 마이너스 일이 절대적으로 요 오일 때 값보다 절대 떨어지지 않게끔, 그리고 티 플러스 일이랑도 전환될 때 딱 요거랑 동일한 값으로 딱 떨어질 수 있게끔, 그래야 지티라는 그래프도 아 따라오다가 여기서 갑자기 통 하고 넘어가 버리면 이렇게 넘어갈 수 있겠죠. 그래서 결국에 요 티 마이너스 일이었을 때 함수값과 여기 티 플러스 일일 때 함수값이 똑같은 것보다 로그 함수가 위쪽으로 올라가기만 한다 그러면 절대 최소값이 오보다 작아질 수가 없는 거죠. 이해하겠죠? 그래서 경계는 바로 여기가 되는 거고 요거보다 크거나 같을 때 최소값은 오가 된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자, 그럼 양수 A에 어차피 최소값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요. A는 어차피 개형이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최소가 되는 거니까 아, 요 경계에서의 A 값만 찾아보자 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쟤는 마무리할게요. 자, 그럼 여기가 지금 딱 경계에 해당되는 게 요 오라는 값을 찾게 되는 거니까 아까 요 이 차 함수가 일일 때 오였죠. 그럼 축 삼을 기준으로 여기 몇이겠어요? 오겠죠. 자, 오에서 오가 되겠다. 그럼 요쪽에서 떨어지는 이 오라는 값도 서로 딱 대칭이 되게끔 티 마이너스 일, 티 플러스 일이 돼야 되니까 여기가 딱 칠이 돼야 되겠네. 그래서 요게 칠 콤마 오를 지나는 그 순간이 경계가 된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. 누가? 무리함수가. 따라서 a에다가 아니죠. x에다가 칠을 대입을 하면 로그 사의 이가 될 거고 그게 오가 되면 된다. 그럼 요게 이분의 일 에이가 오가 되는 거니까요. a는 십. 따라서 정답은 십이다 라고 이렇게 경계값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.